샬롬, 일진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저와 함께 끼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된 시편 말씀 잘 은혜 받고 계세요? 오늘 말씀은 다윗의 친구들이 위기에 빠진 다윗에게 정의가 무너진 세상에서 의인으로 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니? 어서 산으로 도망가서 목숨이라도 부지해라라고 권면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친구들의 말에 대한 다윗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기초들이 무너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돌아보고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1절 2절을 보십시오. 다윗의 친구들은 어느 날 갑자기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목숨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인 다윗에게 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네가 죄가 없다는 것이, 또 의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빨리 산으로 도망가라, 목숨이라도 부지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권면합니다. 친구들의 조언은 심플합니다. 어차피 정의가 무너진 세상, 법이 중요하지 않은 세상, 아무런 잘못도 없는 네가 죄인이 되어서 쫓겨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뭘 그렇게 의인으로 살려고 하냐는 것이죠. 너의 목숨이나 부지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인이고 뭐고 믿음이고 뭐고 우선 살아야 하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이미 세상이 엉망이 되고 정의가 무너졌는데 뭘 너만 그렇게 의를 지키는 삶을 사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야흐로 전환의 시대, 혼돈의 시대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혼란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정치, 또 사회의 도덕성도 다 무너져가는 것만 같습니다. 정치권 뉴스를 보고 있으면 참 어렵죠. 정치권 일말의 수치심이나 선악의 구별도 없이 자신들의 유익만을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사회는 N번방 사건, 동성애, 또 부부의 세계 같은 그런 드라마, 이런 성적인 문란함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대 많은 보통 사람들이 욜로, 저도 이번에 처음 찾아봤는데요. You only live once. 한 번 사는 인생이니 마음껏 살라, 이런 거겠네요. 를 외칩니다. 근데 다르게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한 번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에서, 직장에서, 심지어 종교인들도 공의와 정직과 거룩함이 아니라 적당히 적당히 타협하면서 즐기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지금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한 번 사는 인생 정말 남들처럼 욜로 누리고 살아야겠다, 즐기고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신가요? 아니면 구원은 받아야 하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그래도 또 세상과 불편함을 느끼면 안 되니까 적당히 적당히 섞이고 혹은 타협하고 혹은 불의를 눈 감고 그렇게 살고 있진 않으세요? 자, 이렇게 질서들이 무너지고 도덕이 무너지고 또 혼란스러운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들은 또 크리스찬들은 왜 의롭게 살아야 할까요? 왜 우리는 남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또 덜 즐기고 또 때로는 손해를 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하나님께서 그의 성전에 하늘 보좌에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눈으로 인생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하나하나 감찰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감찰은 test, examine, prove 등의 뜻으로 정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주의 깊게 잘 살펴본다는 그런 뜻입니다. 5절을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특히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사시는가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어떤 영원한 상급을 주실지 주의 깊게 가만히 보고 계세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욜로를 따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 번 살고 죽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만약 다시 사는 부활이 없다면 자신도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라고 할 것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한 번 살고 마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을 향해 나아가는 나그네입니다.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떻게 즐기는가 보다 하나님의 눈에 어떻게 보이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눈에 어떻게 보이는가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악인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제 말씀이죠. 지난 시편 10편을 보면 악인들이 너무나 평안하게 죄짓고 아무런 문제도 없이 잘 사는 모습을 보면서 시편 저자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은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반드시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심판 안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냐고요? 이미 그렇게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악이 창궐한 소돔과 고모라를 불과 유황으로 잿더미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모든 생각하는 것이 악할 뿐인 인간들을 홍수 심판으로 멸하셨었습니다. 조심스럽지만 오늘날도 해일과 지진 등으로 그런 악들을 심판하시기도 합니다. 여러분, 악에 대한 심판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신 것도 아닙니다. 다만 길이 참으심이 풍성하신 인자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심판을 늦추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에 그 몸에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과 상관없이 세상이 어찌했던 의인으로 살아야 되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정직한 자만이 그분의 얼굴을 뵐 수 있기 때문입니다. 7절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고요, 정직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정직한 사람, 의로운 사람들에게 그분의 얼굴을 보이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고 싶으십니까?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십니까? 오순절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싶으세요? 의롭게 사십시오. 누가 보던 보지 않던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믿음으로 사십시오. 실수하면 회개하고 잘못했으면 또 주님 앞에 나아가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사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들을 주님은 기뻐하시고 만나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신앙생활은 평소에는 신자인지 아닌지 모호하게 살다가 교회에 와서 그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율법만 철저히 지키는 그런 종교인의 삶을 사는 것도 아니지요. 신앙생활은 세상에는 있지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해서 의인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또 영원한 삶이 있기 때문에 욜로가 아니라 더 가치 있는 사랑과 헌신과 봉사와 희생의 삶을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친구들이 뭐라고 해도 아니야, 나는 여호와께 피했어. 그분이 나를 지켜주셔. 사울왕이 어떻게 하던 난 주님 앞에서 살 거야. 불법 행하지 않을 거야. 반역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이죠. 사랑하는 일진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남들, 나도 저렇게 잘 살아야 되는데, 나도 더 많이 누리고 행복해야 되는데, 그러고 있지는 않으세요? 여러분, TRs LBF의 삶을 사십시오. The righteous shall live by faith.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이 어찌 돌아가던 친구들이 뭐라고 하든 코람데오. 하나님의 눈앞에서 사십시오. 그분의 상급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보이지 않는 진짜 가치를 추구하셔야 합니다. 돈 추구하지 말고요. 매혹적인 외모 추구하지 말고, 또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너무 이 땅에서 누리려고 하지 말고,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의인으로 사십시오. 믿음으로 사십시오. 그렇게 살 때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시며 여러분의 일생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을 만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혼란의 시대, 또 악이 팽배한 시대, 하나님 앞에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진 형제 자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